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의 건설업관리팀장 이무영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어떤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었느냐라고 한다면 건설업에 적용되는 각종 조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눠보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건설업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은 기관에서 조사하기 위해서 이제 눈독을 들이고 있죠. 우리는 그 중에 첫 번째 시간으로 국민연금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건설업들을 어떻게 괴롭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조사가 나오게 되면 이러한 공문을 받으시는 거를 기본으로 시작이 됩니다. 물론 공문을 받지 않고 전화부터 받는 업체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용은 똑같이 이어가니까 한번 원칙대로 이제 흘러가는 걸 여러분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먼저 공문을 받으시고 공문 뒷장에는 이와 같은 일용 근로자 확인 대상이라고 하는 우편물을 같이 받게 되시는 거죠. 이 내용은 어떤 거냐라고 한다면 국민연금공단은 여러분들 사업장에 대상이 되는 일용 근로자들을 먼저 추려서 확인을 하는 거죠. 확인을 한 다음에 이 대상자들이 국민연금 가입 대상자일 것 같다라고 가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명단을 넘겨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건설업체들은 명단을 받으시고 이 명단 안에서 건설업이기 때문에 혹은 건설업을 떠나서라도 국민연금은 이 대상자들이 4대 보험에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의 어떤 기준으로 이 사람들은 가입을 안 해도 되면 그 기준에 따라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겠죠. 현장별 근로내역 신고한 거라든지 현장별 노무비 대장, 여러 가지 가입 제외 대상이 되는 근거를 국민연금공단에 제출해서 제외하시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단은 이러한 공문을 통해서 우리한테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떤 거냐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이 있잖아요. 첫 번째, 현장별로 8일 이상 가입한다. 두 번째, 현장별로 기산일을 따져서 두 달 연속되는 근로자 중에 8일 이상을 대상으로 한다 라는 것 등이 있죠. 그러면 국민연금은 그 지금 말씀드린 그 기준만 가지고 공단에서 조사를 할까요? 그렇지 않죠. 너무나 폭넓게 보수적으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설업체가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건데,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여기까지는 국민연금공단이 우리 건설업을 조사하는 이제 초기에 조사했던 방법이고, 지금 현재는 현장별 근로내역 확인신고서를 기본적으로 받습니다. 제출받아서 현장별로 이 사람들이 진짜 일을 했는지에 대한 근거를 삼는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현장별 근로계약서라든지 혹은 여러분들 급여 이체 내역이라든지 현장 출력일보, 그리고 급여의 최저임금 이상 임의가입, 근로계약서 존재 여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이게 그럼 무슨 소리냐 라고 한다면 이거 국민연금공단에서 여러분들 건설업체로 보낸 내용이에요. 그래서 같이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보시게 되면 국민연금법 8조에 8일 이상, 60시간 이상이면 자격취득 신고를 해야 된다, 가입해야 된다라는 뜻이고, 이 기준 이상 되는 사람들을 우리가 지금 추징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밑에 내용을 같이 볼까요? 이와 관련하여 부침 대상이 되는 근로자는, 이건 2018년도에 했던 자료라서 해당 연도에 최저시급, 주휴수당 등을 고려할 때 국민연금 사업장 가입자 취득 대상으로 판단되어 행정조사를 위해 국민연금법 제122조에 따라 자료 제출을 요구하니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네들이 말하는 건 최저시급과 주휴수당 등을 고려했을 때 국민연금 가입 자격 취득 대상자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명확한 근거와 법 근거는 없습니다. 그냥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 연금에서 우리 연금공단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 돈 받으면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추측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관련 법 기준은 어떤 게 있느냐? 여기 보시면 법 제122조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위에 있는 내용을 설명하는 법이 아니고 122조에 따라서 우리는 당신네들한테 자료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상황인 거죠. 교묘하게 법을 넣어놔서 법에 이런 게 있나 보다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구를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돼 있고, 밑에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같이 보시면 주 15시간, 주휴수당 2.1시간, 뭐 이거는 어떻게 계산했는지 모르겠어요. 공단 개념이에요. 월 환산 상수라고 돼 있습니다. 4.34 곱하기 최저시급을 했을 때 이제 2018년도 기준으로 얘네들이 조사를 한 거니까 최저시급이 7,530원이었을 때죠. 저번 시간에 제가 국민연금이 이상한 법을 발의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 게 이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18년도 기준으로 55만 8,830원 이상이면 4대 보험에 가입해야 된다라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반대로 최저시급 있죠. 이 최저시급 곱하기 8. 8은 뭐죠? 시급이에요. 그러면 1일 1당이 나옵니다. 이 일당을 곱하기 8 하면 이 숫자가 나오게 되겠죠. 지금은 하게 되면 한 6만원 조금 넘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2020년 기준으로 6만원 좀 넘어요. 그러면 60만원, 죄송합니다. 60만원 이상이면 날짜가 7일이든 5일이든 4일이든 상관없이 다 가입시키겠다라는 공단의 깊은 뜻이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7일이면 가입 안 한다라고 지금 그냥 손 놓고 있잖아요. 안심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공단은 그것조차도 최저임금 이상이기 때문에 가입해야 된다라고 우기고 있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된 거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그거에 대해서 입법 예고가 이렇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또 제출 자료에 보면 근로계약서가 있습니다. 근로계약서를 받는 이유, 제가 앞선 시간에 설명드렸죠. 우리 국민연금보험법, 건강보험법에는 가입 대상자가 어떻게 돼 있느냐? 가장 첫 번째, 근로계약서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로 나눠진다고 했고, 근로계약서가 있는 경우가 어떻게 되느냐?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그 일수를 따지지 않고 전체가 다 가입자로 본다라고 국민연금보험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로계약서를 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근로계약서 어떻게 쓰시나요? 보통 근로계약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초점으로 맞춰놓고 있는 건 포괄임금이에요. 연차수당이 들어갔느니 연장수당이 들어갔느니 주휴수당이 들어갔느니에 대해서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 근로계약 기간은 여러분들 편의에 맞춰서 한 달, 두 달, 세 달, 여섯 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국민연금보험법에 한 달 이상 근로자는 날짜와 관계없이 전부 다 가입 대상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국민연금공단에서는 근로계약서를 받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가정을 해보자고. 우리가 입증을 다 했습니다. 근로내역 확인신고서 혹은 노무비 대장을 통해서 이 사람들 현장별 7일 근로자입니다 라고 입증을 했어요. 공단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아, 오케이. 현장별로 7일인 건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 근로자가 진짜 그 공단에서 일했는지 최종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근로계약서를 요청드립니다 라고 해서 이 서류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실제로 당해본 내용이죠. 그 속셈은, 그 속 깊은 뜻은 뭐가 있느냐? 얘네들이 얘기한 취지로 근로계약서를 검토하려면 뭘 봐야 되냐면 근로계약서의 현장명을 봐야 맞는 거죠. 현장명과 그 대상자의 이름을 보고, 아, 이 홍길동이가 A라는 현장에 진짜 일을 했구나. 그리고 날수는 근로내역 확인신고서와 급여대장, 노무비 대장을 보고 7일이구나, 가입 대상이 아니구나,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근로계약서를 제출하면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근로계약 기간을 봅니다. 근로계약 기간에 어떻게 돼 있게요? 한 달로 돼 있던가 세 달로 돼 있겠죠. 그러면 국민연금보험공단은 제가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법 기준 있죠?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존재하는 경우라는 법 기준을 여러분들한테 팩스로 찌지지지 보냅니다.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존재하는 경우 근로자는 날짜와 상관없이 가입되게 됩니다 라고 해서 그냥 가입을 시켜버리는 그런 단계인 거예요. 물론 국민연금 조사는 각 지역별로 너무나 다릅니다. 예를 들어 강남권이더라도 송파 다르고 동부 다르고 뭐 전부 다 달라요. 그러니 각 지역별로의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기준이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처럼 가장 기준이 높은 기준을 나머지 낮은 기준을 가진 지역에서 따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행 초기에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점점 점점 현재 오면서 이렇게 심한 것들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각 지방이 전부 다 따라오는 추세로 변경되더라. 국민연금의 조사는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현재 가장 강도 높게 조사하는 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안심하실 수 있지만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근로계약서와 근로내역 확인신고서 혹은 최저임금 관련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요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첫 번째로 이 최저임금 관련해서 7일이어도 최저임금 기준으로 했을 때 기준금액 이상이니까 가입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은 지금은 하지 않아요. 2020년도까지 열심히 일부 지역에서 막 주장하다가 법 기준이나 어떠한 기준에도 최저임금 기준에서 금액 기준으로 4대 보험을 가입해도 된다 혹은 가입해야 된다라는 기준은 어디에도 없거든요. 그래서 국민연금이 관철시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자료를 보면 국민연금공단에서 지금 법 제도화해서 만들려고 하는 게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금액 이상인 사람들은 날짜와 상관없이 4대 보험에 가입해야 된다라는 것을 2022년에 법에 아예 명시해 놓을 수 있도록 지금 입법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때가 되면 지금 이 고민이 현실이 되겠죠. 그때는 날짜로도 빠져나갈 수 없어요. 이제 지금 현재는 국민연금공단에서 이 최저임금을 가지고 못 살게 군다라고 하면 금액을 기준으로 4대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라는 법 기준과 제도 기준이 어디 있느냐, 그 기준을 나한테 보여달라. 조사관님, 당신이 생각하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라는 추측 말고 명확한 법 기준과 관련 규정을 갖다 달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패스할 수 있어요. 하나 아셨죠? 자, 두 번째, 근로계약서를 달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함정에 걸릴 수 있는 거겠죠? 우스갯소리로. 자, 함정에 걸리게 되면 우리는 근로계약서를 제출하라고 했을 때, 마지막으로 현장별 근로계약서만 제출받고 그 내용을 본 다음에 현장별 근로자임을 확인하면, 우리를 가입 제외 대상으로 보겠구나. 즉 다시 말해서 ABC 현장에 우리가 7일, 7일, 7일 이렇게 신고한 걸 국민연금공단에서 근로계약서 현장명이 들어있는 걸 보고 가입 제외시켜 주겠구나 라고 오해하시지 마시고, 우리가 쓴 근로계약서의 근로계약 기간을 보는 거죠. 근로계약 기간이 한 달 이상 돼 있으면 국민연금보험법에 명시적인 근로계약서인 걸로 판단한다. 명시적인 근로계약서가 존재하는 근로자는 날짜와 상관없이 전부 다 가입 대상이 되는 거니까 몇 번이나 강조하는 겁니다. 참 여러분들이 이럴 때 저희 회원사였으면 좋겠어요. 저희 회원사 같은 경우에는 계약 기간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한 장씩 쓴다고 국민연금공단에 얘기를 하는 거죠.
국민연금공단이 주장하는 명시적인 근로계약서는 한 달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근로하거나 근로계약에 정함이 없는 경우가 명시적이거든요. 근데 저희 근로계약서는 한 달 미만이거든요. 한 달 미만이라고 하는 게 20일, 25일이 아니고 하루에 한 장씩 쓰는 것 같은 효과를 보여주는 근로계약서다라고 하는 거죠. 근로계약 기간이 없고 공사 예정 기간이나 공정기간 뭐 이런 것들을 넣을 수도 있고 혹은 공정명만 넣을 수도 있겠죠. 그런 다음에 밑에 계약 기간에는 원래 갑, 을은 하루에 한 장씩 근로계약서를 써야 되는 일용 근로계약 관계이나 서로의 실무적 편의를 위해서 근로계약서의 조건이 변함이 없으면 내일도 이 한 장이 갱신된 것으로 한다 라고 돼 있는 거죠. 즉 숨은 뜻은 매일 이 한 장이 갱신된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밑에 또 매일 쓰는 일용근로계약서기 때문에 일방이 1일 전에 재계약을 거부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근로계약서 제출 요구가 오면 이 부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셔라 라고 하는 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내용 한번 같이 볼까요? 공문에 자료가 제출되지 않으면 직장 근로 가입자로 자격취득 보험료를 부과할 거다 라고 하는 거. 니네들이 모른 척하고 속된 말로 쌩까면 그냥 우리가 마음대로 니네들 보험료 직권 부과할 거야. 그렇게 해도 된다고 그랬어, 법에. 요 내용인 거죠. 다음, 만약 근로내역을 축소 허위 신고하면 국민연금법에 따라서 과태료 부과 및 형사 고발하고 확인되는 모든 기간에 대해 연금보험료를 부과할 예정이오니, 참 얘네들 정말 국민연금공단 정말 재밌는 기관이에요. 형사처벌하고 이렇게 처리하는 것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고 그거 신고는 신고대로 하고 또 국민연금도 전체 기간에 대해서 부과할 거다. 안 따지고 우리는 만약에 니네들이 그런 비리가 있으면 그때는 따지고 자시고 없이 그냥 전체 기관에 대해서 전부 다 부과할 거다 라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옆에 것도 한번 재밌는 내용이니까 한번 같이 볼까요? 건설 근로자의 국민연금 가입 신고 관련 협조라고 돼 있어서, 특히 근로자가 국민연금 가입자가 되는 것을 기피할 목적으로 근로일수를 조정하거나, 여러분들 7일로 압축하고 일당 올리는 거 이런 거죠. 근로일수 축소를 위해 평균 임금보다 과도한 노무비 지급, 기장행위 또는 동일 현장에서 근로일수를 각각 적용하는, 여러분들 이거 있죠, 이거 현장 쪼개기 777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동일 현장에서 근무일수를 각각 적용하는 착오 신고가 없는지 등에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관련 사례를 첨부하노니 참고하시고 착오 누락 사례가 있을 경우 실태조사 전 우리 지사 실무진과 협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확인 대상 대상 명부는 우편으로 사업장에 기송부하였음. 이게 뭐냐면 앞서 보여드렸던 그 대상자 명부죠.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 우리 알고 있으니까 당신네들 노무비 대장금 가지고 장난치면 형사법에 적용을 해서 우리가 검찰 고소를 할 수도 있고, 우리 나름대로라도 국민연금 가입 이상의 어마어마한 조치를 취할 수도 있으니까 장난치지 마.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힘들죠. 국민연금을 적용하는 거. 그래서 조사에 관련한 시작은 이렇게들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가입해야 되는지, 어떻게 가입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내용의 첫 번째, 여러분들이 제가 관리해드리는 그 우리 건설 공무 카페라든지 각종 건설협회 이런 곳을 통해서 질문 주시는 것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을 차지하고 있는 기산일 문제, 가입 대상자 문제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